신명기서 이십삼 장. 자, 일단 먼저요, 우리 십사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십사 장 사 절, 이십삼 장 십사 절. 자, 우리 함께 십사 절 한 절만 읽겠습니다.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붙이시려고 네 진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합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에, 오늘 이십삼 장도요, 여러 가지 그 규례들, 사람 사랑에 대한, 이웃 사랑에 대한, 어, 그 말씀들, 율법이면서 이제 우리 regulation, 어떤 규례 같은 거죠. 예, 이런 어떤 통제할 것들, 예, 이런 것들이 한 일곱 가지가 큰 주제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곱 가지가. 예. 어, 지금 읽은 말씀은 좀 이따 이제 얘기를 드리면, 드리면, 어, 이제 짧게 한 절씩 또는 두 절씩 이렇게 나와 있는 말씀들이, 예를 들면 이런 말씀들이죠. 주인이 굉장히 못된 주인이야. 못된 주인이, 주인이, 주인을 어떤 종이 만났어. 너무 학대를 받으니까 이 종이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다른 집으로 들어갔어. 다른 주인이 있는 집으로. 그때 그 종들을 안식처를 제공해주고 안전을 보장해줘라. 이제 그런 말씀이 이제 십오 절, 십육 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십칠 절에 보면 거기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제물을 드릴 때, 제물을 드릴 때 그 창기가 번돈하고 개 같은 자의 소득은 하나님 전에 가져오지 말아라. 그런 제물들은, 그런 가축들은 하나님 앞에 가져오지 말아라. 왜냐하면 이건 하나님이 아주 혐오스러워 하신다. 그게 나오죠. 그게 이제 십칠 절, 십팔 절인데 여기 창기와 창기가 번 돈은 우리 흔히 말하는 그냥 창녀들, 이렇게 가지고 몸을 팔아가지고 번 돈. 그 다음에 거기 개 같은 자의 소득은요, 여기 개는 남창을 얘기합니다. 거기 그 전에 보면 미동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아, 아름다울 미자에 아이 동자를 썼는데 이게 남자 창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남자 창기. 그래서 여기 개 같은 자의 소득은 남자 창기들이 드리는 소득으로 해석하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 예, 그것은 남자 창기, 여자 창기가 예, 번 소득, 예, 하나님 앞에 드리지 말아라. 예, 그거 가증스러운 일이다. 이제 그게 십칠 절, 십팔 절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절부터 또 이십 절은 이제 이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리대금업, 예, 예, 이자 같은 거, 예, 이렇게 해가지고 취하지 말아라. 예, 이제 그 말씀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은 서원한 거 반드시 갚아라. 음, 네가 입으로 뭘, 뭐 약속을 했건 뭘 서원을 했건, 아, 이건 진짜 우리 여러분들이 좀 한번 좀, 예, 이런 말씀들은, 예, 좀 깊게 우리가 좀 여러분의 우리, 우리 모두입니다. 우리 모두의 인생이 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풀리지 않고 이런 거 한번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함부로 입으로 뭐 서원한 거, 약속한 거, 예? 여러분 서원은 있잖아요. 서원도 그렇고 약속은요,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깨라고 있는 게 아니야. 그건 어떻게든지 간에 지키려고 애를 써야 돼요. 예. 근데 우리는 약속해놓고 서원해놓고 그냥 우습게 여겨요. 예. 근데 이게 마지막 때의 모습이라고 그러죠. 예. 마지막 사람들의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라고 그러죠. 근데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이거 너무 많아요. 이런 게. 특별히 하나님에게 있어서. 예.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 내가 뭐 특히 이제 여러분 그런 서원들 많이 하죠. 약속들 많이 하잖아. 새해가 시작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는 내가 뭐 이런 걸 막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면서 그냥 막 그냥 뭐 기도 제목 써놓고 막 플랜 짜놓고. <laughs> 아, 왜 우리의 인생이 이렇게 힘든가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 모두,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모두 반드시, 반드시 서원이나 약속은 지키라고 있는 거예요. 깨라고 있는 게 아니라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지켜. 어떤 무슨 내가 손해 나는 일, 일, 일이 있더라도 그걸 지키려고 애를 써야 돼요. 근데 이거, 예, 그런 말씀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맨 마지막에, 예, 이제 예를 들면, 예, 이거 아마 그 이십사 절, 이십오, 이십오 절의 말씀이 여러분 그, 어, 이렇게 뭐 가을이나 또 여름에 이렇게 추수하는 무슨 뭐 사과라든가 뭐 감이라든가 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감 농장 가고 추, 저 사과 농장 이렇게 여기 미국에서도 가잖아요. 그러면 가면은 가가지고 이렇게, 어, 음식 이렇게, 예, 먹고 가는 거는 다 먹고 갈 수 있게 하는 거 있잖아요. 가지고 가는 못 가는데 먹고는 가라. 그리고 그 대신에 그 돈도 안 받는다. 아마 여기서 나온 것 같아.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의 말씀에. 그죠? 포도원에 들어갈 때 포도원을 배불리 먹는 것은 가해. 그러나 담아가지는 말아라. <laughs> 예? 이 말씀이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을 받는 자에 대한 어떤 제한을 이렇게 하신 것 같아요. 예, 그게 이제 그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나오고요. 제가 지금 다섯 가지 주제를 얘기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 이십삼 장에서 이제 큰 주제로는 일 절부터 팔 절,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십사 절이 이제 큰 주제예요. 이 얘기를 연결을 시켜서 좀 같이 할게요. 여러분, 일단은 일 절부터 팔 절의 내용은 뭐냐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규정을 했어요. 여호와의 총회가 뭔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거기 이렇게 이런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한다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나열을 했고, 요런 사람들은 들어가, 들어가도 된다. 근데 당장은 아니고 몇 대가 지난 다음에 들어가라. 뭐 이런 식으로 삼 대 후손들, 세, 세, 세 그 사람의 후손 후에는 삼 대가 지난 후에는 총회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총회를 규정하는, 들어갈 수 있다 없다라고 하는 것을 규정하는. 그러면 여호와의 총회가 뭐냐? 여러분, 이 여호와의 총회, 자, 이십, 아니, 어, 저 구 장을 가볼까요? 신명기서 구 장. 예, 신명기서 구 장이 이런 말이 나와요. 예, 모세가 여호와의 총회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자, 우리 한번 거쳐왔습니다. 자, 그러나 자세히 다루진 않았어요. 구 장 십 절을 보면 여호와의 총회라고 하는 말이 나오거든요. 거기 총회란 말이 나와요. 아마 이런 게 총회였을 것 같다 상상이 돼요. 예, 구 장을 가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구 장 십 절. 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다. 예, 그렇죠? 그 판의 글은 하나님이 친수, 하나님의 친, 진짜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고, 너희 무슨 날에? 총회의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예, 하나님 말씀을 받는 날, 예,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산 밑에서 쭉 해가지고 같이, 예, 그래서 그 모인 날입니다. 그게 바로 총회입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린다든지, 예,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든지, 예, 하나님 앞에 지금 말한 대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말로 말하는 예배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을 하는 날, 그게 바로 총회입니다. 그런데 이런 총회에, 예, 자, 다시 돌아오셔서 예, 못 들어가는 사람들 세 부류를 얘기를 했어요. 일단은 못 들어간다 이런 사람들. 일단은 여러분 거기 일 절에 신낭이 상한 자나 신을 베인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여기 신낭, 신, 이거 다 남자의 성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생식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오늘 이런 표현. 근데 이거 성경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 저기 뭐야 공동 번역에는 아주 리얼하게 <laughs> 나와 있어요. 신낭이 상한 자를 불알이 터진 사람이다, 이렇게 번역을 했고요. 그 다음에 신을 베인 자는 성기가 잘린 사람이다, 이렇게 공동번역이 번역했어요. 여러분 상당히 가깝게 와닿죠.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사전을 찾아보니까 여기 신이라고 하는 말이 이 콩팥 신자인데 이 한자말이 남자의 생식기를 가리키는 그 한자말하고 똑같더라고요. 그 말이더라고요. 보니까 첫 번째가 콩팥을 얘기하고 두 번째가 남자의 생식기를 얘기하더라고요. 신이. 그러니까 남자의 생식기가 베인 자나 터진 자, 상한 자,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면 하나님, 아니 그러면 그 도대체 어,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있죠. 근데 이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그 문자적으로만 이해하면 안 되고 이 배경을 이해해야 돼요. 예. 여러분 신이 신을 베인 자, 남자의 생식기를 자르거나, 예? 이런 것들은 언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냐면 하나님 그걸 다 아신 거죠. 예. 가나안 땅 들어가면 너희들 바알 신이 기다리고 있어. 아세라 신이 기다리고 있어. 이 사람들이 뭔 짓 하는지 아냐? 예. 자신들의 규례를 따라서 자기들이 거세를 한다. 거세, 아시죠? 생식기를 자르는 거예요. 뭘 위해서? 헌신을 위해서. 바알신에게 헌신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거세를 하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여러분 아시는 대로 그 열왕기상 십팔 장에 가보면, 음? 그 바알신, 아세라 신들이 불 응답 안 받으니까, 안 오니까, 엘리야는 이제 나중에 하잖아요. 그 엘리야 선지자라고 갈멜산에서 그 불 사건 이후 이때 그, 그 바알신 그 제사장들이 뭔 짓 하는지 아시죠? 거기 나와요. 그래. 자신들의 규례를 따라서 자신의 몸과 마음, 몸과 이런, 이런 신체를 어떻게 한다? 상한다고 하는, 찌르고 자른다고 하는 그 표현이 나와요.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그런 식으로 이런 인간들, 예, 이방신에게 거세를 하고 약속을 한 이런 사람들 하나님의 총회에 뭐 한다? 들어오지 못한다. 그 다음에 여기 사생자. 사생자는 아시죠? 예, 불법, 예, 예, 간음으로 인해서 태어난, 예, 그런 자식들을 말합니다. 자녀들을 말합니다. 이런, 예, 그러니까 윤리적으로, 어떤 영적으로, 예, 이게 다 그런 것들하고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들어오지 못하게 한 거예요. 사생자 또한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 다음에 암몬과 모압 사람, 여기는 들어오지 못하는 이유를 이야기하셨어. 여러분 암몬, 모압 무슨 짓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그 광야 생활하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때 자리 좀 비켜줘라. 근데 안 비켜주고 말이죠. 그죠? 예, 그리고 오히려 뭘 했어? 예, 발락이라고 하는 그 뭡니까? 예? 이 모압의 왕이 누구를, 발람이라고 하는 저 유프라테스강 브올이라고 하는 곳에 그 이방 선지자를 데려다가, 예? 저주하게 만들잖아요. 바로 그 사건을 얘기를 하잖아요. 그 오 절에 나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다. 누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건데 바로 그런 짓을 한 사람들이 바로 이 암몬과 모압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평생 동안에, 예, 들어오지 못한다. 하나님의 총회에. 예. 그래서 못 들어가고. 그런데 에돔 사람들, 예, 야곱과 에서, 에돔 족속이잖아요. 그럼 이 사람들은 형제니까. 그리고 애굽 사람들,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서 너희들 객이 될 때 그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거기 있지 않았냐. 그래서 애굽 사람과 예, 예, 에돔 사람들은 들어올 수 있는데 삼, 삼 대 후에 들어온다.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런 말씀들을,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 뭐한 사람들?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예, 거룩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그게 이제 일 절부터 팔 절의 큰 제목이고요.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사 절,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거기도 또 하나의 큰 주제를 가지고 있죠. 그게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너희들이 나가서 전쟁을 벌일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전쟁터로 나갔어. 예? 여러분 거기 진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구 절에. 그 다음에 그 뭡니까? 십 절에도 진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이게 이제 영어로 이제 캠프예요, 캠프. 나가서 전쟁터 나가가지고 바깥에다 이제 텐트 치고 막 하잖아. 전쟁터 나가서 천막도 치고 바로 그런, 그런 장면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서 이제 전쟁을 벌이러 나갔는데, 그런데 혹시나 그런데 가가지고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 너희들 정말 악한 일이 너희들 그 안에서, 진영 안에서 일어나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야, 하나님은 도대체 이걸 왜 얘기하셨을까 할 정도로, 예. 한번 나중에 우리 천국 가면 이런 거 물어봅시다. 예. 그래서 이런 거 얘기해. 뭘 얘기하냐면, 그 진 캠, 캠프, 캠프 거기서 이제 전쟁을 준비하면서 그 진 생활을 할 때 남자들이 혹시나 몽설을 하면, 이게 몽설이 사정하는 거지. 예, 잠을 자다가 뭐 꿈에 어떤 뭐 야한 꿈을 꿨는지 해다 가지고 사정을 한 거야. 남자들이. 그런 일이 일어나거든요. 예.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진 밖으로 나가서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와라. 예. 예. 야, 참. 예. 했던 그런 그 말씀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너희들 진 안에는, 그들이 진영 안에는 깨끗이 해야 돼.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너희들이 십이 절에 나옵니다. 너희들이 용변이 보고 싶어서 그 안에다가 하지 마. 바깥으로, 진 바깥으로 나가서 거기다가 삽, 삽을 갖고 나가서 여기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이렇게 나오죠. 여기 기구는 아마 무기일 것 같아요. 무기를 가지고 그 무기만 들고 가지 말고 삽도 같이 갖고 나가가지고 바깥에서 대변을 보고 그리고 용변을 보고 땅을 파가지고 용변 보고 그리고 땅을 덮어놔라. 아, 야, 이거 <laughs> 굉장히 참 <laughs> 생소한 이야기인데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목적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그게 나오죠. 십사 절에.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붙이시려고 네 진중에 행하심인데 그러므로 네 진을 뭐하게 하라? 뭐하게 하라? 거룩하게 하라. 네, 거룩하게 하라. 그러면 너한테 불합한 것을, 이게 unclean한 거거든, 더러운 거거든, 이런 것들을 보시지 않았으므로 너를 떠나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오늘 일 절에서 팔 절하고요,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사 절의 내용이 한마디로 말하면 뭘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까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갈 때 이런 사람들을 못 들어간다. 근데 너희들 혹시나 전쟁에 나갔을 때도 혹시나 뭐, 어, 어, 너희들 다 이제 남자들이 군인들이니까 혹시나 몽설을 한다든지 사정을 한다든지 뭐 이런 일이 생기면 너희들 진 밖에 나가서 거룩하게 하고 다시 그날 들어와, 해질, 해질 때쯤에서 들어와, 예, 해 떨어질 때쯤에서 들어와. 그렇게 하고 너희들 그 진 안은 늘 깨끗이 해라. 거룩하게 해라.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여러분, 우리 어, 야곱이 그 세겜 땅에서 자식들이 나가서 사고 치잖아요. 사고 쳐가지고 그냥 야, 다른 브리스 족속 가나안 칠족들이 이거 냄새 맡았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냄새 맡으면 우리 가족 다 그냥 다 죽는다. 그러면서 우리 베델로 올라가자. 안 되겠다. 베델로 올라가자. 하나님의 집이잖아요. 베델로 올라가자. 여러분 어떻게 하고 올라갔죠? 그냥 올라갔어요? 성경에 보면, 창세기서에 보면 그냥 올라갔습니까? 그냥 안 올라갔어요. 올라가기 전에 뭐 하죠? 야곱이 자식들하고 그 종들에게 다 뭐 하죠? 너희들 세겜 땅에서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오면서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오면서 저 밧단아람에서 돌아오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방적인 그런 요소, 이방 문화를 우리가 닮았다든지 그런 것들을 흉내냈다든지 그런 거 있으면 상수리 나무에다가 다 우리 묻고 가자. 그리고 우리 나가자.
뭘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기 이게 말하는 거예요. 전쟁터에서 전쟁을 나갈 때도, 전쟁터에 가서도 거룩하게 하라는 거야. 깨끗하게 하라는 거야. 그 진을. 예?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깨끗하게 하라는 거예요. 다 그거 묻고 그리고 올라가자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여러분, 저는 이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요, 그런 생각을 한다니까요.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지금 전쟁 중 아닙니까? 예? 저 우크라이나만 전쟁이 아니잖아요. 자연과 우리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전염병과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 경제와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어제 또 금리를, 그저께인가요? 금리를 어제군요. 금리를 또 인하했잖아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또, 아, 인하가 아니라 인상했잖아요. 예? 얼마나 부담스럽겠어요, 지금. 예. 이런 전쟁과 이런 것들과 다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 더 어떻게 하자? 깨끗하게 하자는 거예요. 깨끗하게. 거룩하게 하자는 거예요. 예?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집도 좀 청소하세요. 예. 집도 눈에 보이는 것도, 여러분 이거 눈에 보이는 거잖아. 진을 그렇게 했잖아요. 너희들 안에서 진은 안에서 뭐 화장실 똥 이렇게 뭡니까? 이게 똥 싸고 말이지 이런 거 다 할 수 있어. 근데 너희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들 나가서 땅 파고 그리고 제대로 해놓고 땅 묻어놓고 그리고 깨끗하게 진을 관리하라는 거예요. 와, 나 이 말씀 보면서요, 우리한테 주시는 인사이트 있다고 그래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몸가짐도 깨끗이 하고 옷도 깨끗하게 입고, 예? 여러분의 집도 좀 깨끗하게 좀 정리도 좀 하고, 예? 정말 깨끗하게 좀 정리 좀 하고, 여러분 이렇게 좀 하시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면 나오잖아. 너를 뭐 하지 않는다? 떠나지 않는다잖아요. 삶이 이렇다고 그냥 막 그냥 얼굴도 그냥 막 인상 써가면서 그냥 다니고 말이지. 옷도 그냥 개재재 입고 다니면서 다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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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지. 집도 그냥 완전히 그냥 어휴. 하여튼 근데 요즘에 그런 사람들이 많은가 봐. 난 대한민국에서 그 기사 그 저 유튜브 보고서 깜짝 놀랐어. 뉴스에 나왔잖아요. 어떤 젊은 아이 어? 그 저 취직시켜줬더니 그 주인이 자기네 집 빌려줬더니 집을 그냥 완전히 그냥 쓰레기통을 해놓고, 완전히 그 집을 보니까요, 완전히 집이 와 그냥 막 그 병에다가 완전히 쓰레기장을 만들어놨어. 그렇게 주인이 배려를 했는데, 근데 그게 오늘날의 사람들의 문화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여튼 오늘부터 청소하세요. 청소, 집안 청소. 깨끗하게 집안을 좀 깨끗하게 해놓으세요. 좀 할 수 있는 한 여러분 해가지고 집안도 좀 깨끗하게 해놓고. 그래서 이거 말씀 듣고서 다음 주, 또 다음 주가 부활주일이잖아요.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제가 교회 안에 또 샴푸도 좀 하려고 그래요. 또 교회도 좀 깨끗하게 좀 샴푸 해놓고 그리고 부활주일을 맞이하려고 그래요. 청소 좀 한번 또 하려고. 예, 그런 마음을 제가 또 가졌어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예, 그냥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정말 거룩한 것들을 우리가 추구해 나가자고. 근데 육신적인 것도 하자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하자니까. 예. 그래서 어디 나갈 때도 옷도 좀 정중하게 좀 입고 깨끗하게 좀 제일 좋은 옷으로 좀 입고 다니고, 예. 이럴 때일수록 마음가짐도, 그리고 마음가짐도 그렇게 하고 외모적으로도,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 차도 좀 청소하세요. 차도 좀. 예. 차도 좀 깨끗하게 좀 차도 좀 안도 좀 해놓고, 여러분들이 눈을, 눈으로 보는 공간이 차잖아, 차. 그리고 여러분 집이잖아. 그리고 직장, 여러분 혹시나 직장에 여러분 책상들이 있으면 그, 거기도 좀 깨끗하게 좀 정리 좀 해놓고. 예? 이거 그 얘기 한 거예요. 그 오늘 그 얘기 한 거예요. 여러분 전, 전쟁터 나갔는데 니네들 전쟁, 전쟁한다고 치고서 그냥 더럽게 해놓고 말이지. 아무데나 그냥 막 그냥 그렇게 더럽게 해놓고. 예? 어, 나는 제일 충격받은 게 그거야. 야구 선수들 그 보니까 그 자기들 박스 안에 막 껌 막 뱉어놓고 막 그냥 막 저 뭐 음료수 마시는 거 막 그냥 거기다 막 던져놓고 그냥 야구 끝나고 나면, 야, 이번에 여기 더블유비씨 세계 야구대회에서 오, 오타, 오타나인가? 일본의 열다섯 살에 이번에 나왔잖아요. 와, 걔 대단한 애더라고요, 보니까. 대단하네요. 일본이 이번에 우승했거든요. 더블유 세계 야구대회에서. 야, 열다섯 살짜리 아이가 그런 철학이 있다고 하는 게, 그 끝나고 나면 청소하고요. 그 야구 선수 애가 열다섯 살짜리 아이가 자세가 다르잖아. 그 사람 걔 가지고 있는 논리가, 아니 열다섯 살짜리 아이가 생각이 어떻게 이렇게 이런 생각이 어디서 나왔는지. 와, 이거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모르겠죠? 전혀, 전혀 무슨 딴 나라에 대한, 지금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부터 열내면 안 되는데, 여러분, 우리 좀 그런 것들 좀 해요. 그런 것들 좀 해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도 말려 당연하죠. 우리 뭐 마음 당연히 거룩하게 해야지만 이것이 열매로 드러나는 게 우리 삶 속의 공간에서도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아, 정말 나 목사 잘하고 있다. 그래, 내가 도와주지. 내가 너 안 떠난다, 야. 그래, 내가 너 용기 줄게. 내가 너 이런 지혜도 줄게. 아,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하, 뭐 생활이 어렵다고 힘들다고 그냥 짜증만 내면서 그냥 불평만 하면서 그냥 얼굴도 안 닦고 말이지, 세수도 안 하고 집안도 막 엉망으로 해놓고 말이지, 차도 막 정말 지저분하게 해놓고 그러고 다니면 하나님 기뻐하시겠냐고. 어, 저는 이 말씀이 참 <laughs> 뭔가를 아신 것 같아. 예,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예. 우리 좀 그렇게 해요, 구체적으로. 예? 우리 지금 우리 저 사순절 기간 지내면서 우리 그런 것도 좀 하시라고. 경건생활이잖아, 그런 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했던 이번 주간에 여러분 가정 다 좀 깨끗하게 좀 버릴 거 좀 버리고 청소도 좀 하시고, 여러분 차 안도 좀 청소 좀 하시고, 예? 그렇게 하고 여러분 직장 나가서 일터 나가는 그 책상도 좀 깨끗이 좀 정리 좀 해놓고, 예? 그렇게 해서 좀, 예? 외적으로도 좀 그렇게 하자고. 여러분 우리 전쟁 나가는데 이런 얘기 하셨네. 야, 정말 그래서 한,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면 이거 물어보고 싶어. 야, 하나님 어, 어떻게 이런 얘기를 이렇게 하셨냐고 여쭤보고 싶어. 예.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우리 하루를, 오늘 주말에 또 시작입니다. 오늘도 신나게, 예, 아름답게 오늘 하루를 살아갑시다. 같이 기도해요.